나 갈리 출근! Hello, 오늘도 똑같은 하루, 똑같은 모습으로 시작! 똑같은 아침 시작! 망고잼 같은 게 들어있으니까 같이. 음, 맛있다. 오늘은 여유로운 일요일입니다. 저희도 오늘은 여유를 찾아서 놀려고요. 지금은 일요일에 열리는 장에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가서, 어머, 해가 쨍하게 나온다! 광합성을 좀 해야 되거든요. 오늘은 가서 포도를 사올 거예요. 포도를 사서 오늘 저녁에 화이트 와인이랑 같이 먹을 거기 때문에 포도를 사러 갑니다. 시장을 또 제가 열심히 취재해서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쪽은 좀 도시예요. 파리 밖으로 나왔더니 현대 건물들이 이렇게 <laughs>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시장입니다. 오늘 일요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아요. 저희는 포도를 사러 왔는데 저기 있는 저 포도를 살 거예요. 저거. 줄을 좀 서볼게요. 예쁘다. 다 되게 반질반질하니 상태가 좋아 보여요. 특히 토마토 라인. 이런 거 먹을까? 망고. 와, 치즈. 치즈. 아주 예쁘게 해놓으셨네. 방망이집이 어딨지? 처음 들어올 때 있었는데, 아, 저기. 이쪽이다. 음, 뭐 맛있는 음식 냄새도 난다. 여기다. 저 방망이를 사러 왔습니다.
어.
금세네.
아, 날씨가 좋아가지고 원래, 원래 방에서 쉬려고 했는데 날씨가 계속 좋아서 안 되겠다, 공원에 가야겠다 하고 나왔더니 갑자기 이렇게 됐습니다.
아, 되게 좀 그러니까 우리를 계속 옷을 거의 한 삼십 분을 고민했는데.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아까 햇빛이 얼마나 쨍쨍했는데. 하여튼 공원으로 갑니다.
아, 말투를 좀 주의하기로 했지?
일단 룩성부르?
룩성부르.
룩성부르 공원에 왔습니다. 비가 조금 오는데
진짜 쬐끔 온다.
그래도 하늘이 파란 데가 이렇게 보이고 나름 뭐 아주 배드인 날씨는 아니다. 저 가운데 뭐 저런 물이 있나 보다.
응, 저기에 다들 둘러 모여 있지 뭐.
좀 가까이 가볼게요. 비바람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어딜 가도 저희가 제일 얇게 입었습니다.
카페 하나 찾아서 가 있을까?
그럴까?
응, 그게 나을 듯? 근데 너무,
카페를 가기로 했습니다.
또 너무 핫플은 자리가 없으니까
북실북실 머리를 데리고
적당한 핫플에 가야 돼. 진짜 해가 계속 뜨네.
하면서 해가 떴다!
우와, 멋있다.
Oh my god!
이런 좀 길목에서 좀 사진 찍어줄까?
카페 가고 있습니다. 귀여운 가게들. 어디서 이렇게 신나는 노래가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laughs> 그러게.
이쪽 어디 스피커가 아, 단 한 명한테서 나오는 거였습니다.
아, 다 여기서 이걸 사러 오네. 삼 유로짜리 파니니가 있네.
어. 아, 어쩐지 파니니를 다 들고 있더라고.
헐, 진짜 싸다. 어.
예쁘다.
언니가 좀 유튜브를 하거든.
카페에 왔습니다.
아, 진짜요? 여기 와서 시작했어.
<laughs> 이제 밖에서 기다리다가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언니가 예뻐서.
여기가 라떼가 맛있다 그래서 저도 그냥 따라서 라떼를 주문했어요. 조금 혼잡하기 때문에 이따가 라떼를 보여드릴게요.
브이로거야.
사람이 많습니다.
와우, 와우. 아웅. 어, 무서워. 저는 지금 파리에 있는 카페에서 화장실을 가는데 밖에 있는 화장실을 완전 처음 가요. 음, 계단이 너무 무섭다. 어머머. 양. 여기 희한하죠? 이렇게 돼 있네? 버시카에 갔다가
원래 내 멘트를
아, 저는 원래 계획이 없었고 정우가 맨투맨을 사려고 갔거든요.
아, 여기 그거 있네.
그래서 저는 그냥 곁다리로 살짝만 구경해서 한두 개만 예쁜 거 있으면 사야지 했는데 욕심부리 절대 욕심부리지 말자 다짐을 했는데 그래서 그래도 이 정도로 추렸습니다.
들어가면서부터. 그래, 맞아.
너무너무 예쁜 걸 잘 샀기 때문에 이따가 하울할게요. 이따 봐요. 드디어 기숙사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원래 개선문을 가려다가 정우가 여권을 안 가져와가지고 안 올라갔거든요. 근-, 그리고 이렇게 쇼핑을 했던 건데 이것도 완전히 tone on tone이어버렸네. <laughs> 근데 안 가길 잘했어요. 비가 좀 많이 왔었던 것 같더라고요. 쇼핑몰에 있는 동안. 지금은 완전 그냥 좀 또 미스트 정도밖에 안 오는데 아까 어떤 사람은 좀 꽤나 젖었더라고요.
쪽쪽이?
<laughs> 아, 쪽쪽이 커플.
아, 짭짭.
<laughs> 쩝쩝.
우연히 먹어버리던데, 그냥.
쩝쩝 커플이 지하철에 있었거든요.
짭짭.
하여튼 그래서 오늘도 너무 척척 타이밍이 들어맞는 하루입니다.
서로를 먹버레드. 아, 진짜 너무.
이렇게 완벽한 여행이 어디에 있나요?
나요.
일단은 저희는 방에 들어갑니다. 안녕.
너무
이렇게 이쪽으로 돌려 돌려가지고요. 그걸 박아요. 그다음에
아무도 이걸 보고 <laughs> 못 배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쟤를 딱 걸어가지고 위로 쏙, 쏙 이렇게 뽑는 거예요. 그다음에 다음 단계로 딱 걸어가지고 쏙 힘으로 빼시는 건가요? 쏙, 쏙 이렇게 따면 됩니다.
와우. 이 냄새 한 번씩 맡아야 돼. 오, 좋은데?
음, 오늘은 화이트 와인입니다. 이 맛있는 청포도랑 잘 어울리는 포도 좀 하나 좀 먹어야겠다.
음, 맞아. 샤인 머스켓이야, 그냥.
음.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싹.
저는 그냥 컵에
그냥 컵이 아닙니다. 프랑스 컵입니다.
짠 와인을. 오, 기대된다.
먹겠습니다.
와, 이런 거 보자. <laughs> 이런 거.
오늘도 연참을 보면서 와인 타임.
소개팅으로 만난 남자친구랑 백 일쯤 되자 어, 안 맞는 부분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언니가 이거 먹어.
그럴 때마다 제게 힘이 되어주던 한
이거 먹었으니까.
고마워.
사람이 있었습니다.
쫙 찢어야지 이렇게.
응.
아,
아, 깜짝이야.
아, 망고를 떨어뜨릴 뻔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에? 회를 왜? 너 회 못 먹잖아. 아, 남친이 먹고 싶다길래 먹었지. 아, 나 회 못 먹는다고 했는데 아, 까먹었나 봐.
음. 아이,
아유, 바보. 야, 나와. 고기나 때리자. 어, 고기로 씻어줘야지.
먹고 싶다면 또 못 먹는다고 말하면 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먹고 있어, 저걸?
옆구사 왜 내리?
바보 아니야?
응.
뭔 일 있어? 그냥 오빠랑 좀 싸웠어. 또? 이번에 뭐 때문에? 아, 저번에 말한 여사친 있잖아.
저 오늘 쇼핑 너무 성공해서 기분이 좋거든요.
<laughs> 와인까지 싹.
나 아직 오빠
지금 이 와인상도 너무, 술상이 너무 완벽하고
이게 속상이라는 게 뭐가 그렇게 좋냐? 도대체 몇 병을
술상도 너무 완벽하고 <laughs> 이렇게 해서 싹 마시려고.
뭐야? <laughs> 뭐 하는 거야? 벌써 취해버린 거야?
포도를 이렇게 쏙 넣었습니다.
뭐야, 왜 저래?
잘생긴 것도 뭐 얼마나 잘생겼다고.
너무 착하다.
여러분도 좀 멀리 여행 좀 떠나세요.
맞아.
자기를 좀 찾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러분.
맞아.
진짜 완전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했네.
미치겠다.
그니까. 아, 맛있다.
그 형이랑 도 네가 오해를 많이 한
아,
미치겠다.
아무튼 아우야, 너 진짜 웃겨.
이거는 요런 삼합입니다.
와. 오. 새로운 거네?
전형적이다.
와, 근데 저 말린 소세지 뭐였지?
소시송?
소시, 소시송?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지?
아, 한국 가서도 즐기게 되겠는데?
이게 진짜 생각 많이 날 것 같아. 음.
아무래도? 너무 맛있는데?
찾을 것 같아.
음.
결정적인 증거를 잡지 않으면
그냥 맥주에다가 먹어도 진짜 맛있을 듯.
응, 응. 무조건.
너무 맛있습니다.
해주던 절친이었는데 제가 오해를
이 왕건 먹을래?
음, <laughs> 왕건이다!
음, 내가 왕건 하나 먹었으니까.
전 얘기해봤자 저만 의심병 환자로 보일 것 같아서 그냥 신경을 끄자 싶었는데요.
좋아해, 다행이다.
하루는 남자친구가 새 신발을 샀다며 신고 왔더라고요.
여러분, 도대체 왜 저런지 이해가 안 가요. 제 머리로는.
단톡방에 올려가면서 더 이상 뭐라고 할 수 없겠어요.
당장 헤어지세요, 저런 사람들.
뭔가 이해가 안 가, 진짜.
진짜. 왜 만나고 있는 거야? 저런 사람 자체도 이해가 안 가지만 저걸 계속 만나고 있는 사람들도 너무 이해가 안 가고.
진짜 사랑이 뭐야, 진짜.
그래서 당장 다 헤어지세요, 여러분. 헤어지라고요.
쇼핑을 가자던 날 어, 제가 시간이 단톡을 만들어 사진을 보냈는데요.
다들 good night. 저는 놀다가 잡니다.
제 삼자가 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